브루스케타가 뭐예요? 빵 위에?
이렇게 바게트 위에 이렇게 얹어 먹는 이런 거를.
대박. 바질이랑 파슬리랑 다 토마토.
레몬 반 개랑 라임 반 개를 좀 짜줄 수 있어?
어디 갔노?
여기 있다.
아,
레몬, 아 레몬도 한 거야?
음, 네. 이게 살사구나.
바게트를
세 개?
올리브 오일을 넣고 그 다음에 구우면 돼.
성게 브루스케타. 한 개. 어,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. 어, 빵, 빵 구운 냄새. 너무 좋다. 이제 노면으로 터지는 것 같은데.
응.
응.
맛있겠다.
와, 벌써 예쁜데?
자,
예쁘다. 바에서는 간단하겠네요. 그냥 금방 나가겠네. 살사 올리고.
음, 이거는 그래도 음. 살사를 좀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.
음.
취향껏 올리려면 진짜 많이 올려야 되는데.
그냥 덮어버려. <laughs> 그것도 많이 올리는 걸걸요?
그래?
와.
아니 나는 여기 다 덮, 이걸 하나씩 한 판씩 넣는 거지.
먹어보진 못하지만 그래도 맛있겠어요.
이렇게 나가면 될 것 같아, 그치?
음.
완성.
짱이다, 이거.
차란.
언니 수고하셨어요.
아, 고생했어요.
오빠, 오빠가 청소기 좀 돌려줘.
아. 오!
우리가 엄청 더럽게 쓰는구나, 주방을.
야, 이거 물걸레질도 한번 해야겠다, 우리.
아니야, 그거면 충분해.
진짜 좋다. 진짜 잘 된다.